안녕하십니까, ESUP입니다. 자, 이번 주하고 이제 다음 주는 명절 기간이죠. 명절 기간이라서 강의를 만들까 말까 만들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명절 기간에 좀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강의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자, 이번 강좌는 한컴오피스 T 강좌로 누름틀을 이용한 내용 입력칸 만들기 강좌입니다. 자, 무슨 말인지 모르시겠죠? 저도 모르겠네요. 자, 누름틀 처음 들어보죠? 저도 처음 들어봅니다. 저도 이런 기능이 있는 줄도 몰랐어요. 그런데 이런 유용한 기능들이 있더라. 자, 그 관점에서 임팩트 있고 짧게 강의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길게 할 만한 내용이 아니에요. 그래서 앞에 이렇게 좀 밑밥을 좀 길게 하는 겁니다. 강의를 그래도 어느 정도 분량이 좀 나와야 되니까. 자, 우리가 이제 어떤 뭐 공문이라든지 보고서, 뭐 어떤 문서를 만들 때 이렇게 만들고 상대방에게 야, 너에 관련된 정보를 여기다가 때려 넣어 또는 쑤셔 넣어 이렇게 요구를 할 때가 있잖아요. 어떤 양식과 틀을 만들고 나서 거기에 대한 정보, 인포메이션은 네가 때려 넣어 또는 쑤셔 넣어 이렇게 요청을 할 때가 있잖아요. 이런 정보를 원할 때. 근데 우리는 일반적으로 이걸 그냥 이렇게 비워놓죠. 일반적으로 상식이 있거나 조금이라도 지식이 있는 사람은 이 빈칸에 당연히 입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할 거예요. 자, 여기 보면은 구분이 되어 있고 내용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다 놓는데 어떤 사람들은 여기다 놓습니다. 여기다가, 아니면 이 내용을 지우고 여기다 넣어요. 자, 여기다 놓을 경우에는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걸 구분하기 위해서 여기에는 성명을 넣으세요. 그러면 여기다 이름을 넣으면 되고, 아, 뜻밖의 여기다 넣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진짜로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야, 여기다가 제발 좀 넣어라. 이제 그럴 때 어떻게 이걸 만드느냐. 누름틀을 여기다가 적용을 하면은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이곳을 마우스로 누르고 내용을 때려 넣으세요. 자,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어, 이 내용 안 지워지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마우스로 클릭하는 순간 이 내용이 지워지고 내가 이제 입력한 글자만 넣을 수 있게끔 이렇게 돼요. 자, 이런 식으로 빨간색으로 체크가 이렇게 됩니다. 위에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누르고 입력을 하시면 그 입력한 정보만 이렇게 입력이 됩니다. 자, 이걸 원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못하고 이제 여기다가 넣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누름틀을 활용하면은 그런 어떤 문제를 다 한 방에 사로잡을 수 있다. 자, 뭐 실습까지 할 건 아닌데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앞서 말씀드린 문제가 이런 문제죠. 성명을 쓰라고 했더니 성명을 쓰라고 했더니 여기에다가 이렇게 성명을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기 칸을 비워놓고 여기 이렇게 성명을 쓰시는 분들, 그리고 주민번호를 여기다 입력하세요 이렇게 했더니 입력하세요를 그대로 남겨놓고 여기다가 이렇게 남기는 경우. 자, 이런 문제 때문에 이제 누름틀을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누름틀을 이용을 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곳을 마우스로 클릭을 한 다음에 쑤셔 넣으세요. 자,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이렇게 넣으면은 메시지가 삭제가 되고 내 이름을 입력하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누르면은 이게 이렇게 없어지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입력을 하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그럼 누름틀 어떻게 적용하냐. 칸에다가 마우스 커서, 커서를 넣고 한컴에서 보시면 입력이라는 게 있어요. 입력을 클릭하시면 여기에 누름틀이라는 게 있어요. 자, 그럼 누름틀을 입력하시면 이렇게 됩니다. 똑같이 되는 거죠. 하나씩 이렇게 내가 원하는 위치에 누름틀을 하면 이렇게 누름틀이 적용이 됩니다. 이제 상대방이 이렇게 입력을 할 수가 있겠죠. 이번 강좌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